이사야 오십삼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게 이르면 그가 실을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해하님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천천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랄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아멘. 아, 이사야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까지 아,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장입니다. 그래서 이 장을 구약의 복음서라고도 하고 복음서 중에 복음서라 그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아, 이사야는 고난받는 종의 모습이 네 가지 노래가 나오는데 오늘 마지막 가장 유명한 고난받는 종의 노래, 마지막 네 번째 노래입니다. 아, 여기서 고난받는 종의 모습, 네 가지 모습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까지는 고난받는 종의 노래 전체를 요약한 말씀이고, 그리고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모습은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보면 여기 말씀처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가지고 그리고 마지막 자리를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끝나는 장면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좀 의인화시켜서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 주님의 모습이 사실 영광스러운 모습이잖아요.
태초부터 계셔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이 오실 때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리고 그 마지막 모습이 비참할 정도로, 그래서 삼 절 보면 멸시를 받고 강고를 많이 겪고 질고를 아는 자라, 이렇게 단어가 반복되어집니다. 왜 또 주님께서 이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까? 그것은 오늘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왜 고난받는지 그 목적을 기록해 놨어요. 그 목적이 사 절 말씀 보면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러면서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우리 목적이, 주님께서 당하는 목적이 우리 허물, 우리 죄악 때문에 그렇게 당하신다. 그러면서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께서 허물을, 찔림을 통해서 허물, 그 다음에 상함을 통해서, 이건 우리 죄악 때문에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고통당하시느냐? 결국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구원받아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가 그리고 나음을 받게 하시는 모습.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십자가 앞에서 뭔가 우리 모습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실은 교회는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곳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교회 모습을 어떻게 표현해 놓으시면, 교회는 절대로 아름다워서는 안 되고 절대로 영광이 드러나서는 안 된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면 여기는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와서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내가 뭔가 있는 것 때문에 절대로 나타내지 마라, 드러내지 마라. 근데 어떻습니까? 오늘날 교회가 굉장히 화려하고, 그리고 뭔가 우리는 좀 가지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목이, 목이 뻣뻣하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드러내려고 하고 나타내려고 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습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뭔가 자꾸 우리 인간적인 모습을 자꾸 드러내려고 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가진 것이 많이 있고 아무리 영광스러운 직책을 갖고 있고 영광스러운 어떤 것을 권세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허물과 죄악뿐인 사람들입니다. 겉으로는 있는 척하고 변장하고 치장하고 화장하는 모습들이죠. 아무리 화장하고 아무리 변장하고 아무리 치장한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드러낼 게 자랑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화려한 모습은 주님이 없잖아요. 가장 낮은 자리 모습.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볼 때마다 우리의 잘못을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싫어하고 십자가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고난 부르는 찬송, 고난 찬송, 십자가의 찬송을 부르기 싫어합니다. 왜? 고통스러우니까. 분위기에 맞지 않게 무슨 십자가 찬송합니까? 분위기 맞지 않게 뭐 보, 무슨 보혈의 찬송을 부르십니까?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 보면 십자가 찬송, 보혈의 찬송이 없어져요. 화려한 찬송만 부르려 그럽니다. 그런데 교회가 보혈의 찬송을 부르지 않고 십자가의 찬송을 부르지 않으면 죽습니다. 뭐 겉으로는 굉장히 뜨겁고 굉장히 요란하고 굉장히 야단스럽고 오늘 교회가 그래갑니다. 그래서 십자가도 없고 이게 교회인지 아닌지 구분이 잘 안 가지고 예배드리는 건지 아니면 회의에 참석하는 건지 구분이 잘 안 가요. 그리고 교회 의자 좌석도 굉장히 극장식 의자, 화려한 의자 앉아가지고 개인용 의자를 다 앉아가지고 굉장히 편안하게 그리고 그런 모습으로 교회가 자꾸 바뀌어져 갑니다. 뭐 십자가 찬송 부르면, 보혈의 찬송 부르면 사람 싫어합니다. 그리고 왜 교회에서 이렇게 많은 찬송을 부르냐고, 왜 이렇게 뭐 순서가 많았냐고, 왜 이렇게 형식적인 절차를 많이 갖냐고, 다 수 있으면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부를 보고 순서가 많으면 뭐 이렇게 교회가 고리타분하게 정통적으로 자꾸 가려고 하느냐고 자꾸 그렇게 갑니다. 그래야 뭔가 순서가 없고 간단해야만 교회가 잘 되는 것 같고 현대인이 보이는 교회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십자가 없고 보혈의 찬송이 없다 보니까 나타나는 건 화려함.
형식도 다 사라져버리고 그런 모습 되다 보니까 교회에서 안에 들어와서 세상적인 모습 그대로 가지고 들어와서 세상적인 나타. 그래서 카페가 등장하고 화려함이 등장하고 체육관이 등장하고 이런 모습이 자꾸 등장하잖아요. 그래야만 현대인들, 젊은 사람들이 모이고 그래야만 좋은 것 같고 그래야만 사람들이 모일 것 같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우리는 보고 듣고 있잖아요. 결국 교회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무슨 뜻이냐면 고통과 그 다음 회개가 있는 자리입니다. 왜 주님께서 오늘 이사야 오십삼 장을 통해서 이렇게 미리 예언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그것을 통과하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주님께서 받는 고난받는 태도의 모습이 나타나요. 여러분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제가 뉴질랜드 한번 선교, 우리 신학교 출신들 목사님들이 한번 뉴질랜드 호주에 선교 어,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뉴질랜드 가서 그 양을 털 깎는 장면을 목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 양이 털을 깎을 때 정말 순한 양같이, 물론 양이 순하잖아요. 근데 아무 꼼짝하지 않고 털을 깎임을 당하는데 정말 그 털을 깎기 전에는 굉장히 멋있어요. 굉장히 멋있는데 털을 다 깎고 나면 정말 볼품이 없어요. 그 모습 보면서 우리 모두 그래서 야, 오늘 이사야 오십삼 장의 칠 절 말씀처럼 예수님이 털 깎임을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다 벗겨지는 모습, 다 벗겨지는 모습, 그 모습을 우리는 보았어요. 근데 보면 아파도 힘들어도 고통당해도 입을 열지 아니했다 그래서 그냥 묵묵히 그냥 다 당했습니다. 도수장으로 막 끌려가는 그런 심정으로 주님은 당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한마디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치른 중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을 향해서 한마디 하셨지 사람을 향해서 한마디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고통당하는 것은. 충분히 십자가상에서 사람들 향해서 외칠 수 있잖아요. 너희들 죄 때문이다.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통당한다. 그렇게 한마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에서 너 때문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이 고통을 왜 외면하십니까? 마지막까지 그 모습, 절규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교회 모습입니다. 교회는 세상을 통해서 비난당하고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생활하면서 다른 사람 손가락질 당하고 그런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변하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일하는데 어떻게 교회가, 어떻게 사람들이 어떻게 이룰 수 있냐고 그렇게 항변하죠. 그래서 대들죠. 근데 우리는 교회는 절대로 입을 열지 말라는 겁니다. 고통당해도 묵묵히 그냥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입을, 입술을 깨물면서 원망하면서 비통하면서 내가 두고 보자고 그렇게 입을 깨물면서 입술을 깨물면서 그냥 참는 것이 아니고 주님 기꺼이 자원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올라가셨다고 표현합니다. 당신 자신이 십자가에 올라가셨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것이 예수님 모습입니다. 자원입니다. 왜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허물과 이 죄악을 용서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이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은 그렇게 함부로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지나갈 수 없는 말씀이에요. 그냥 한 말씀 한 자 한 자 그냥 또박또박 정확하게 읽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고 나를 위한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렇게 고통당하는 것, 그 십자가 죽으시면 모든 사람들이 박수쳤죠. 아, 잘 죽었다. 그래, 저, 저 사람 죽어야 돼. 그렇게 박수쳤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렇게 마지막 모습을 그렇게 끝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부터 십삼 절, 십이 절 말씀까지는 그 십자가의 승리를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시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셔서 죽게 만드셔서 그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이냐? 바로 여러분의 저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이루신 뜻이 기뻐하신 뜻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그것이 기뻐하신 뜻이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그게 기뻐한 뜻이에요? 남이 죽어야 내가 산다는 게 어떻게 그게 기쁜 뜻이에요? 내가 죽어야 될 자리인데 주님께서 대신에 죽으셔야만 내가 구원받는다는 것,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그를 위해서 그냥 묵묵히 순종하면서 다 담당하셨습니다. 왜요? 우리가 구원이 그만큼 소중하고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그 찬송 우리가 참 많이 부르는 찬송이죠. 근데 찬송, 그 찬송 함부로 부를 수 없는 찬송입니다. 당신은 사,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것인데 그 사랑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고통당하셔야만 내가 사랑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 그래서 사랑은, 사랑은 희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희생. 희생이 없으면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기 바로 우리 믿는 성도의 모습이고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중요한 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제 내가 주님의 고난의 모습을 내가 이제 지시고 내가 나를 통해서 한 예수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항상 주님만 고난 받으셔야 돼요. 나는 절대 고난 받지 않고 주님만 고난 받으셔야 돼요. 나는 그리고 영광만 받아야 돼요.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고난의 자리를 가려고 하지 않아요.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가 직분받을 때는 결단하고 헌신합니다. 하나님, 내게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로 부름받을 때는, 안수받을 때는 얼마나 우리 결단합니까? 내가 평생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결단, 그 첫 헌신의 모습, 지금 여전히 그 모습 갖고 있습니까? 그때는 무슨 일이든지 나를 밟고 가시옵소서. 내가 다 담당하겠습니다. 교회 모든 어려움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바뀝니다. 왜 내가 고난받습니까? 왜 나만 해야 됩니까? 왜 나만 이 일을 해야 됩니까? 왜 내가 이 일을 계속 몇 년 해야 됩니까? 왜 내가 이 일을 우리 교회에 내가 담당해야 됩니까? 이제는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그게 우리 모습이잖아요. 그럼 주님께서 여러분 보실 때 뭐라고 보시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여러분 위해서 한마디도 그렇게 하시고 계십니까? 내가 너를 위해서 한 일이 무엇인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고, 그것도 못 참냐고, 그것도 인내하지 못하냐고 한마디라도 하셨어요? 한마디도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그냥 그렇게 고난으로 끝나요? 아니잖아요. 그렇게 고난은 그렇게 내가 십자가를 졌는데 그 십자가 고난 가운데 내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아요. 고난받기 전에 십자가 지기 전까지는 그 은혜를 몰랐는데 그 십자가 고난을 통과하니까 내게 주시는 축복이 얼마나 큰지. 그래서 주님, 내가 이제는 다시 내가 고난의 짐을 더 지겠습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지겠습니다. 아니, 교회를 위해서 하지 마십시오. 자꾸 교회를 위해서 하면 자꾸 시험 들어요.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하십시오. 우리는 교회 모습 바라보면 자꾸 세상적인 모습 바라봅니다. 그렇게 교회를 위해서 하지 말고 주님을 위해서 하십시오. 그래야 힘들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도 마지막까지 누굴 보셨어요? 사람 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셨어요. 고통 가운데도 힘든 가운데도 그 절규하는 가운데도 하나님께 했지 사람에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어떤 직분 감당할 때에 때로는 사람을 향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하십시오. 하나님께 그래 차라리 하나님께, 하나님 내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내가 견딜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항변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다 받아주시고 은혜 주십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다 같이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